자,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이항분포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확률 분포표를 만들지 않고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것이 뭐냐? 예를 하나 들어서 x가 어, 영, 일, 이, 삼, 이 앞에서 나온 얘랑 비슷한데 이 네 개의 값을 취할 수 있고, 어, x가 그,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사건이, 음? 한 번 나올 확률을 p라고 했을 때 세 번 다 그게 나오려면 피 삼승이고 세 번 다 그게 안 나오려면 예, Q, 그러니까 Q라는 것은 P, 이제 일 마이너스 P로서 그 사건의 여사건입니다. 그 앞에서 이제 얘기했던 뭐 일의 눈이 나온다, 일의 눈이 나오지 않는다, 뭐 그런 관계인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이런 식으로 그 확률 분포표를 만들 수가 있죠. 자, 이 확률 분포표에서 우리가 어, 평균 한번 계산해 봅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건? 얘는 어, 영 곱하기 Q의 삼 승, 얘는 일 곱하기 삼 피큐의 제곱, 얘는 이 곱하기 어, 삼 피 제곱 Q, 얘는 삼 곱하기 피 삼승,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없어지고 얘가 남죠? 삼 피큐 제곱 육 피 제곱 Q, 그 다음에 삼 피 삼승이다. 그럼 일단 삼 피로 묶을 수가 있고요. Q 제곱 플러스 삼 피로 묶었으니까 이 피큐 남겠죠. 그 다음에 어, P 제곱 남을 겁니다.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삼 피에 P 플러스 Q, 그죠? 그거의 제곱이다. 근데 P와 Q는 서로 여사건 관계이기 때문에 요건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삼 피가 됩니다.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어, 분산을 구하고자 하려면 우리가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뭐, 얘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예. 간편식으로 구하자고 하면은, 그럼 얘는 영 곱하기 Q의 삼 승, 일 곱하기 삼 피큐 제곱, 좀 지겨워지려고 그러네. 이의 제곱, 그죠? 사 곱하기 삼 피 제곱 Q, 그 다음에 구 곱하기 피 삼승, 이렇게 돼가지고, 요건 이제 없어지고요. 어, 요거는 이제, 어, 아까랑 마찬가지로 우리가 삼, 요번엔 피큐로 묶을 수 있죠. 그죠? 삼 피큐로 묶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 어, Q만 남고요. 아, 뭐 피큐가 아니구나. 아, 이게 P로만 묶을 수 있네. 음, 뒤에는 Q가 없군요. 삼 피 해서 여긴 Q제곱, 얘는, 어, 어떻게 됩니까? 사, 어, 피큐 이렇게 되죠. 얘말로. 그 다음에 얘는 에, 또 어떻게 돼요? 구, 삼 넘어갔으니까 삼 피 제곱이네. 이렇게 될 거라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걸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요 안에 있는 게 어, 곱해서 삼 되고 뒤에 어, 더해서 사가 되는 두 수가 있거든요. 삼, 일은 삼. 그래서 Q 플러스 P하고 Q 플러스 삼 피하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 부분이. 되시죠? 이 차식 인수분해. 이때 얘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만 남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삼 피에 삼 피 플러스 Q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V를 구해 봅시다. 그러면 뭐예요? 이거 삼 피, 에, 삼 피 플러스 Q에서 아, 평균의 제곱을 빼죠. 구 피 제곱을 뺍니다. 그러면 이거 삼 피로 다시 묶이죠. 그래서 삼 피 플러스 Q 요 부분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 피가 되잖아요. 그럼 이게 없어진다고. 그래서 뭐가 돼요? 삼 피큐가 되죠. 자, 이거 하나 예를 들어봤는데 결국 이 결과들을 알려주는 게 뭐냐? 이건 사실 지금 이항분포를 따르는 거란 말이에요. 응? 베르누이 시행이란 말이지. 한번 시행해서 일어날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P고 아닌 게 Q고, 자, 그게 시행 횟수가 몇 번이냐를 나타내는 확률 변수는 우리가 이항분포를 따른다 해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X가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시행 횟수가 세 번이야. 그리고 한 번 시행해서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P야. 두 개의 모수를 갖는다 그랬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얘는 바로 뭐야? 요 두 개를 곱한 게 M이야. 두 개를 곱한 결과가 바로 평균이 된다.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해 가지고 다시 Q를 곱한 거. 응? 두 개 곱한 거에다 Q를 곱한 거. Q는 이제 뭐예요? 어, P의 여사건이죠. 요것이 바로 분산이 된다 하는 것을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 이거는 요 지금 상황에서만 우연히 그렇게 된 거 아니냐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진 않습니다. 이게 항상 어, 일반적으로 성립을 해요. 그럼 그걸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 증명이 좀 까다롭습니다. 굉장히 좀 복잡한 수식을 어, 우리가 이용을 해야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참고서도 있는데 이거 외울 필요 전혀 없습니다. 시험에도 절대 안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는 결과만 외워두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어, 살짝 소개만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어, 이거 예를 하나 이거 확인해 본 걸로 그냥 만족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살펴보면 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좀 내려가야 되겠네요. 더 내려갑시다.
조금 더 내려볼게요. 자, 뭐예요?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 N, P를 따를 때 아, 평균은 요 두 개 곱이다. 야, 정말 편하게 구할 수 있네, 그지? 우리가 확률 분포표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복잡하게 계산했어야 되는데 이항분포는 뭐 이 평균 구하는 게 더럽게 쉽습니다. 모수 두 개 곱하면 돼요. 분산은 엔피큐다. 야, 이것도 쉽네. 그냥 이게 엔피를 구해놨으면 거기다가 Q만 곱하면 되죠. 즉 P의 여사건의 확률 한 번만 곱하게 되면 분산이 나와버려. 이 분산 구하기가 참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얘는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당연히 분산 구했으면 거기다가 루트만 한번 씌우면 되는 거니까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죠. 되겠습니까? 자, 그 교재 다음 페이지에 보면 이게 그, 어, 이항분포의 평균을 우리가 어, n과 p를 단순히 곱한 걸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증명이 일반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거는 이제 그 독립시행의 확률로 구한 말하자면 확률 질량함수죠. 아, 그걸 여기다 넣어가지고 실제로 계산을 합니다. 그 factorial이 붙어있는 좀 복잡한 계산, 이게 여러분이 좀 쉽지 않겠죠? 이 복잡한 계산을 좀 해가지고 결국 유도를 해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과만 외워두면 됩니다, 여러분. 특히나 뭐 평균은 이렇게 구한다 하더라도 분산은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수리적 증명을 하는 것은 굉장히 복잡한 식을 해야 되는데 그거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결과만 외워둬도 충분합니다. 그 대신에 우리가 결과만큼은 확실하게 외워둬야 되겠죠. 그리고 잘 써먹을 수 있어야 되고, 중요한 건 어느 때에 써먹는, 써먹을 수 있는가 하는 거를 시기적절하게 우리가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되도 않는 거에다가 막 갖다 쓰면 안 되고요. 써야 될 때 또 못 쓰면 안 됩니다. 그죠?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항분포 얘를 따르는 확률변수 x에 대해 다음을 구해라. 즉 x라고 하는 것은 이항분포를 따르고 시행 횟수 n번, 한 번 시행해서 해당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p일 때 그 사건이 몇 번 일어나는가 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우리가 정했다. 뭐 그런 얘기죠. 이 한 줄의 식으로 그 모든 걸 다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일 번부터 이 상황에서 x의 평균이 이십사다. 그리고 분산이 십오다. 그랬는데 x의 평균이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구한다고요? 이항분포에서는 엔피 두 개 곱해서 간단히 구할 수가 있다 그랬죠? 엔피가 이십오. 그 다음에 분산은 엔피큐. Q가 사실은 일 마이너스 피를 우리가 Q라겠죠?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가만히 보면 요 두 식을 말이죠, 연립할 수가 있어요. n 곱하기 p가 이십사니까 그걸 여기다 넣으면 그 이렇게 되는 거죠. 이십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p, 그죠? 얘가 이십사니까 그게 십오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뭐예요?
어, 일 마이너스 p가 이십사분의 십오다. 이걸 알 수 있고, 이거는 삼으로 나눠지죠. 삼, 오, 십오, 삼, 팔, 이십사. 그러면 p는 어떻게 됩니까? P는 넘기고 넘겨서 일 마이너스 팔분의 오가 되니까 팔분의 삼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n 플러스 팔피의 값을 구해라 라고 지금 돼 있는데, 우리가 지금 p는 구했지만 n은 아직 안 구했어. 근데 n 곱하기 p가 이십사잖아. 그래서 엔피는 지금 n 곱하기 팔분의 삼인 거고, 그게 이십사가 된다. 여기서 n을 구할 수 있겠죠. 다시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는 겁니다. 일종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죠. 그러면 요거 이렇게 나눠줄 수 있죠. 그리고 n은 팔, 팔에 육십사다. 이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n 플러스 팔피라고 하는 건 뭐예요? 어, 육십사 플러스 팔 곱하기 p, 팔분의 삼 이니까 육십칠이 되겠네요. 이것이 일 번의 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자, x의 평균이 오다. 그리고 x제곱의 평균이 이십구다. 이때 요건 얼마냐? 자, 이걸 물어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거는 확률 변수의 성질에 의해서 삼 곱하기 expectation x 플러스 얘는 그냥 뭐 x가 아닌 상수니까 그냥 n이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구하고, 근데 얘는 나와 있잖아 이미. 뭐 구할 것도 없지. 얘는 이미 나와 있고 얘만 구하면 되는 거죠. N만 구하면 됩니다. 위에서처럼 마찬가지로 관계식을 이용해서 n만 구하면 돼요. 자, 얘는 엔피. 근데 얘가 문제거든. 근데 우리가 뭘 알고 있습니까? 일단 브이엑스 얘는 뭐야? 얘는 엔피큐인데 어, 얘를 어떻게 구합니까? 얘를 x제곱의 평균에서 x의 평균의 제곱을 빼죠. 즉 오의 제곱을 뺀다 이거야. 그죠? 음. 그리고 엔피가 지금 오니까 이것도 오로 싹 바꿔놓으면 결국 오큐가 자, expectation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근데 다행히도 문제에서 이걸 또 알려줬단 말이야. 이십구. 그래서 요거 대신에 이십구를 싹 쓰면 뭐야? 이거 사가 되는 거죠. 따라서 q가 오분의 사고 맞으면 p는 오분의 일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엔피가 오라 그랬잖아요. 그죠? n 곱하기 p가 오다 했으니까 n은 이십오인 거죠. 여기다가 그것만 대입하면 됩니다. N은 이십오고 어, expectation x가 오니까 그죠? 결국 얘는 뭐야? 삼, 오, 십오 플러스 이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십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뭐 단순한 그 수식 변형이죠. 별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자, 일시정지 누르고 밑에 유제 다 해보시고 다음 예제로 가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사 번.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x의 평균과 분산을 각각 구해라. 지금 보니까 뭐가 나와 있습니까? 확률 질량함수가 나와 있는데 어, 확률 변수 x가 어떤 small x라는 값을 취할 확률이 이렇게 계산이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거 가만히 지금 보니까 요 식을 말이야, 우리가 조금 변형을 해보면 삼십육 씨엑스 그 다음에 육분의 오의 x승까지 좋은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육을 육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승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육이라는 게, 그지? 그럼 얘를 갖다 말이야 육분의 일로 쓰고 마이너스 일 승 여기다 갖다 붙여서 삼십육 빼기 x 이렇게 변형할 수 있지. 요거를 이렇게 변형했어. 그럼 이제 뭘로 보입니까? 이거 독립시행의 확률이잖아요. 즉, 아, 우리가 x가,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르는구나. 이걸 알 수 있습니다. x가 어떤 이항분포를 따릅니까? 어, 시행 횟수가 삼십육 번, 그죠? B 시행 횟수 n이 삼십육이고 한 번 시행해서 해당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뭡니까? 육분의 일이 아니죠. 육분의 오입니다. x에 붙은 거. 어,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요 상황까지 왔으면 우리가 뭐 그 다음부터는 간단하죠. 얘는 엔피 삼십육 곱하기 육분의 오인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엔피큐 삼십육 곱하기 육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일인 거죠. 얘 얼마지? 얘 삼십이죠. 그럼 요거는 삼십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이건 오네. 그죠? 그래서 평균과 분산이 각각 어, 삼십과 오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다. 자, 상당히 쉽죠? 음, 결국 요 식에서 x가 이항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다라는 걸 찾아내는 게 관건이었다 이거지. 음, 이게 이제 일 번이고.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이 번은 뭐 비슷한데 좀 요 식이 조금 음, 얄궂게 돼 있어요. 그죠? 음. 자, 그런데 한번 이것도 생각해 봅시다. 왜 오의 오십 승이 있고 이건 사의 x승이 있을까? 가만히 이렇게 좀 생각해 보면, 아하, 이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오십 씨엑스, 그 다음에 음, 자, 오분의 사의 x승, 그리고 오분의 일의 오십 마이너스 x승 이렇게 해봐요. 자, 이게 얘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위에는 사의 x승만 있고, 그죠? 밑에는 오의 x승, 오의 오십 마이너스 x승 하면 결국 얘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변형을 하는 거죠. 얘 어차피 계산하면 얘 되는 거야. 확인해 보세요. 음. 자, 그러니까 여기서 확률 변수 x가 결국 또 어떤 거야? 이항 분포를 따른다. 시행 횟수가 이번엔 오십 번이고 한 번 시행해서 해당 사건 일어날 확률이 오분의 사인 그런 이항 분포를 따르는 거지. 그럼 여기서 기대값 구할 수 있죠. 엔피, 그죠? 이거 얼마니? 사십이지, 사십. 그 다음에 브이엑스는 엔피큐, 엔피큐니까 오십, 오분의 사, 그 다음에 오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얘는 뭐 사십이니까 얘는 사십 나누기 오 해서 어, 팔이겠네, 팔. 그죠? 그래서 어, 평균과 분산이 사십과 팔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첫 번째 거나 두 번째 거나 이 식을 우리가 변형해서 이항분포를 따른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해되시면 어, 일시정지 누르고 음, 알죠? 그 다음에 유제 풀고 다음 예제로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하나 예제를 다 완성도 있게 정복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예제 오 번. 확률 변수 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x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각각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까요? 한, 한 개의 동전을 백 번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 x. 자, 동전을 던진다는 것은 이제 베르누이의 시행, 시행이기 때문에 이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를 따르게 되고요. 시행 횟수는 백 번이고, 어, 한 번 동전 던져서 앞면 나오는 확률이 이분의 일이니까 자, 이러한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때 우리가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expectation of x인데 얘는 엔피, 요 두 개의 곱이죠. 그래서 오십이 됩니다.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어, 백 번을 던지는데 한 번 던져서 앞면, 앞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면 백 번 던지면 한 오십 번 정도는 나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이게 반, 반드시 오십 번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라 평균적으로 오십 번 정도가 나온다라는 의미라는 거죠. 자, 분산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엔피큐니까 엔피까지가 여기 있고 다시 엔피에다가 Q가 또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십오가 됩니다. 그럼 이거 양의 제곱근이니까 표준 편차 시그마 of x는 오가 되겠죠. 자, 한 줄로 풀리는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삼 점 슛 성공률이 칠십오 퍼센트인 영철이가 어느 농구 경기에서 열두 번 시도했을 때 성공하는 횟수 x는 어떻게 됩니까? 시도 횟수가 열두 번이고 한 번 에, 시도해서 성공할 확률이 사분의 삼입니다. 그럼 이런 이항분포를 따르겠죠? 매번 던질 때마다 이게 독립적으로 결과가 나타난다고 이제 우리가 가정을 해야 되겠죠. 물론 안 그러면 뭐 풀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전에 넣었다고 해서 뭐 자신감이 더 잘 넣고 뭐 이전에 못했다고 더 못 넣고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이제 확률이 서로 독립적이다. 그러면 이거의 평균은 어떻게 되냐? 이거 두 개 곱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곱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 구죠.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하면 다시 구에다가 사분의 일을 곱합니다. 그래서 어, 사분의 구죠. 그러면 시그마 x는 얼마입니까? 여기다 루트 씌우니까 어, 이거 이분의 삼 되네. 그렇죠? 예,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유제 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갑시다.
자, 필수 예제 육 번.
아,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는데, 한 개의 동전을 n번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자, 동전 n번 던진다. 음, 베르누이 시행이고, 그러면 이건 이항분포를 따르겠네. 그래서 x가 b, 그 다음에 n, 그리고 이분의 일. 앞면 나올 확률이 한번 던졌을 때 이분의 일이니까. 그리고 x의 표준 편차가 삼이래. 근데 여기서 분산이 우리가 얼마입니까? 브이엑스가 분산이 n, p, q란 말이죠. 그래서 사분의 n인데, 자, 표준 편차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분산은 구겠네, 그죠? 그래서 n이 사, 구, 삼십육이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뭐 금방 나오지, 그지? 음. 굳이 뭐 처음부터 시그마 x가 루트 엔피큐다 뭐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죠? 뭐 분산을 알면 표준 편차 알 수 있고, 표준 편차 알면 분산 알 수 있고 그런 거니까 굳이 뭐 어느 하나로 해서 변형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뭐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빨간 공이 A개, 파란 공이 다섯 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공을 한 개 꺼내어 세 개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 시행을 n번 반복한다. 역시 독립시행이고 베르누이 시행입니다. 그러면 주머니가 있고 빨간 공이 A개가 있어. 파란 공이 다섯 개가 있어. 그럼 전체 A 플러스 오 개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럼 빨간 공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하면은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은 뭡니까? A 플러스 오분의 A니까 이거를 그 빨간 공이 몇 번 나오냐 한다 그러면 걔는 이항분포를 따르겠죠. 그래서 시행 횟수가 지금 뭐야? n번이고 한 번 시행해서 빨간 공 나올 확률이란 게 아직 이제 이 빨간 거의 개수를 모르니까 A 플러스 오분의 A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지? 그죠? 어. 자, 그럼 X는 이런 확률 분포를 따라요. 이항 분포를 따른다. 근데 평균이 십팔이래. 그러면 n 곱하기 a 플러스 오분의 a. 얘가 십팔인 거고, 그죠? 네, 분산 육이래. 그러면 분산이라는 거는 뭐, 자, a 플러스 오분의 a 곱하기 q는 a 플러스 오분의 오죠. 요게 육이다. 그렇죠? 자, 그런데 요게 십팔이니까 그냥 요게 십팔이잖아요. 그죠? 음. 이 분산식 속에는 이 평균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십팔하고 육하고 약분되면서 결국 a 플러스 오분의 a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삼이니까. 아, a가 아니고 오구나. 쏘리. 음. 요게 뭐 삼까지 그냥 곱해져서 이렇게 할까요? 십오라고 하시, 하시죠? 십오. 자, 우변은 뭐가 있죠? 육으로 지금 양변 나눴단 말이야. 그럼 일이 있겠네, 일. 그죠? 음. 여기까지 되십니까? 그러면 a 플러스 오가 어떻게 돼요? 십오란 얘기죠? a가 십인 걸 알 수 있네.
그죠? 자, a 플러스 n을 구하라는 건 둘 다 구해야 되는데 a가 지금 십이고 n은 어디서 구할까? 당연히 여기서 구하면 되겠죠. 여기서 a에다 십을 넣습니다. 그럼 뭐야? 이 식은 n 곱하기 얘는 a에다 십 넣으면 십오분의 십, 요게 십팔이 된다. 십오분의 십이라는 거는 삼분의 이고, 그죠? 그러면 요거 요거 다시 지워서 이렇게 되고 n은 삼, 구, 이십칠이네. 그죠? 이십칠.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삼십칠이라고 적으면 되겠지. 자, 별거 아니죠? 음. 그래서 개념만 정확히 알면 이 단원의 문제들은 사실 어려울 게 없습니다. 개념을 정확히 모르고 이걸 어떻게 다뤄야 될지 생각이 머릿속에 팍팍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려워하는 것이죠. 내용만 정확히 알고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쉽게 그리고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죠. 자, 밑에 유제들 다 풀어보고 연습해보면서 어, 정리되면 음, 다음 예제로 가시기 바랍니다.